육십 대 니트 색이 세련되지 않아 보이는 이유 세 가지. 니트는 색 하나로 촌스러워질 수 있어요. 화면 두 번 터치하시고 이 세 가지만 보세요. 먼저, 니트는 너무 쨍한 색을 피하는 게 안전해요. 형광 느낌, 선명한 빨강, 튀는 파랑 같은 색은 니트에서 더 튀어 보여요. 대신 차콜, 짙은 네이비, 코코아 브라운, 버건디처럼 깊은 색이 실패가 적습니다. 다음, 색은 꼭 얼굴 가까이 대보고 고르세요. 얼굴이 환해지면 맞는 색이고 얼굴이 노래지거나 칙칙해지면 내려놓는 게 안전합니다. 니트는 얼굴 옆에 붙어 있어서 차이가 더 크게 나요. 마지막, 같은 색이라도 번쩍이는 실반짝임이 섞이면 값이 내려가 느껴질 수 있어요. 특히 조명에서 반짝이면 니트가 더 촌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. 가능하면 무광 느낌의 니트가 더 깔끔합니다. 정리하면 쨍한 색 피하기, 얼굴 가까이 대보기, 반짝임 없는 니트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 대 니트가 비싸게 느껴지는 포인트 알려드릴게요. 계속 보시려면 구독해두세요.